자, 더락과 딜런에게 앞서는 또 자이언트 해골도 정말 폭발시켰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프린스. 프린스 보면 약간 좀 걱정됩니다.
또 뛰쳐나갈까봐.
네. 자, 베이비 드래곤 정리되나요?
베이비 드래곤까지 살았어요.
오늘 로켓의 성과가 좋지 않은데요?
꼬리가 살짝 걸리지 않으면서 자, 일단 살아나와서 자이언트 해골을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감전을 돌려주면서 카드 순환 한번 시켰습니다. 앞에 골렘이 안 들어가네요.
자, 쉴드를 벗겨냈고요.
네. 마법아처.
자, 다크 프린스가 달립니다만은 이번에는 골렘 뒤에서 엉덩이 밀어주면서 내려오죠.
네, 그리고 마법아처를 빠르게 정리를 하면서 토네이도에 같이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도끼맨밖에 없습니다. 일단.
자, 뒤로 밀어주고 자이언트 해골.
아, 이거는, 네, 이걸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로켓이 되려 굉장히 깔끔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KIX.
자, 이거 다행이에요. 지금 프린스 꼬챙이까지 맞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고요.
자, 프린스의 대시 데미지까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상당한 데미지로 타워 체력을 깎아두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수비가 너무 좋네요. 지금 상대방이 똑같은 덱을 들고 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KIX가 흔들리지 않고 수비를 잘해주고 있거든요. 광부의 위치라든지 잘 예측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게임 중반까지는 경기 주도를 잘 해내고 있는 KIX.
네, 지금도 메가미니언이 한 대만 맞아도 로켓의 정리가 될 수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끊어주기 위해
또 프린스 또 살았어요.
지금 이런 식의 플레이는 네, 좋지 않습니다. 킹존 DragonX.
이게 지금 날아오는 로켓을 보고 만약에 골렘을 일부러 놓으면서 비볐다면 이건 지금 굉장한 센스 플레이죠.
<laughs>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다 같이 도끼맨을 가져가 주기만 해도 아! 야, 이러면 수비수비하면서 KIX가 굳힐 수 있거든요.
우측 타워 하나를 밀어내고 있는 KIX.
네, 다크 프린스 쪽도 지금 정리가 돼버리면서
아, 이 와중에 킹스 타워까지 wake up!
어렵겠는데요. 로켓을 두 선수 모두 들고 있다면 한번 광부와 찔러주면서 타워 하나를 가져갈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됐을 때는 과하게 엘릭서를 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역공을 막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힘들어요. 가뜩이나 이제는 킹스 타워를 모닝콜로 깨워뒀기 때문에 광부가 들어가서 활약하기가 더욱더 힘들어졌고,
네, 그렇죠. 그래서 로켓으로 정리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두 선수 모두 로켓이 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자, 엘릭서 소모 더 해야 되나요?
아, 지금
이러면 사실 서든데스 가도 의미 없을 정도거든요.
자, 이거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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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감전까지 쓰지만 못 미치나요?
아, 네.
마무리됩니다.
야, KIX 실력 보여줬으니까 주머니 딱 손 넣고 지금.
와,
야, 네, 비장해졌어요.
비장해졌어요 딜런.